자, 오늘 말씀드릴 종목은 비트컴퓨터입니다. 오늘 문의 주신 분은 14,800원 실화인가요? 믿을 수 없는 가격에 들어가신 14,800원에 들어가셨는데, 14,800원이라는 얘기는 두 번 있습니다. 이 비트컴퓨터의 역사상 두 번 있는데, 6월 25일 날 고가가 14,800원이 한 번 있어요. 설마 여긴 아닐 테고, 설마 이거 만약에 이날 하셨다, 그러면은 정말 그 주식하고 안 맞는 겁니다. 잠깐 왔다가 이 자리에서 들어가셨다는 건 정말 주식하고 안 맞는 거고, 근데 거의 오늘 들어가셨겠죠. 오늘 이제 그 그린뉴딜 관련해가지고 이슈 나오면서 한 번쯤 뭐 시세가 나오지 않을까. 오늘 얘기 있었어요. 어떤 뉴스가 있었냐면은 바이오 빅데이터 희귀난치법 극복 새 부가가치를 나서고 뭐 이런 뉴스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자회사 합병했죠. 자회사 이름이 갑자기 기억이 안 나는데 잠시만요. 항상 말씀드리지만 여러분들 저 뉴스랑 같이 보시려면은 뉴스 플로우를 밑에다 깔아놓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여러분들 어느 정도 자인컴이네요. 자인컴을 흡수 합병한다. 의료, 소위 말하는 이제 그 의료업을 원격 의료를 하는 자인컴을 흡수 합병한다는 뉴스가 이미 예전에 나왔고, 그러면서 원격 의료 관련주로 분류가 돼 있는 상황이고 기대감이 있는 상황이었는데, 문제는 뭐냐면은 시세가 많이 올라왔잖아요. 많이 올라오고 올라온 것도 올라온 건데, 이제까지 여기부터 조정을 주고 추가적으로 상승을 하는 것까지 좋은데, 문제는 뭐냐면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올라올 때는 쉽게 올라오다가 눌림목 주고 올라갈 때는 막힌 자리에 자꾸 나오고 중단선에 자꾸 조정을 주는 자리가 나와요. 그러면 이 정도 구간에서 예를 들어서 눌림목을 줄 때 매수를 해보는 거는 해볼만 해요. 왜냐면 눌림목 줄 때 들어갔다가 만약에 깨지면 손절해버리면 되니까 5% 10% 안쪽으로 손절할 수 있거든요. 근데 지금 사신 건 완전 꼭다리 사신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 왜 그런지 아세요? 살까 말까 살까 말까 살까 말까 하다가 가네? 역시 내 생각이 맞았어. 지금이라도 사야지. 이 감정이에요. 그러면 제가 아까 이제 카톡방에서도 말씀드렸지만은 자꾸 오늘 뭐 카톡방에 이제 간단하게 문의 달라고 간편 문의를 주시는 분들 뭐 다 뭐 신풍 뭐 이렇게 이런 거 뭐 말씀하시는데, 신풍도 만약에 아까 그 말씀하셨던 가격에 사셨으면 오늘 밀렸습니다. 마이너스입니다. 신풍도 그렇고 지금 다 그런 종목들 말씀하시는데, 간 종목 내 거 아닙니다. 간 종목은 내 거 아니고 떠난 여자는 내 여자가 아니고 떠난 남자는 내 남자 아닌 겁니다. 놔두고 떠난 종목을 자꾸 미련 갖지 마세요. 이거는 집착이에요. 아, 그렇죠. 여러분 나중에 제가 남자니까 자꾸 이제 헤어진 여자친구한테 전화하고 하면 나중에는 스스로에게 상처 남는 겁니다. 그래서 간 종목들을 자꾸 보지 마시고 뉴스가 나오잖아요. 이만큼 시세를 준 다음에 뉴스가 나오면 뭐가 될까요? 이벤트 소멸이 되는 것밖에 안 돼요. 그래서 현재 구간에서는 그렇다 쫓아가지 마시라는 말씀을 드리고, 지금 팔아야 되냐? 그렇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 중단선에서는 계속 지지가 나오고 있어요. 그죠? 근데 오늘 떡락을 하는 바람에 이 중단선 지지가 나올 자리까지 내려갔어요. 그러면은 이 중단선의 지지 주는지까지는 확인을 해야죠. 여기까지 내려왔는데 어차피. 그래서 이 자리까지는 보자. 그런 측면에서 중단선 가격이 얼마인가요? 대충 한 11,600원 정도 되고 15,500원 정도 되니까 변동성까지 생각해서 11,600원이지만 조금 더 러프하게 잡아서 11,000원까지, 11,000원 느낌 깊네요. 어차피 뭐 물리셨으면 11,000원까지만 보고 11,000원에서도 지지가 안 되면은 정리하는 거예요. 왜냐면 11,000원도 여기서 지지가 되기 때문에 원래 11,000원이 아니고 12,000원이에요. 근데 지금 한번 뉴스가 나왔기 때문에 슉 하고 내려갔다 다시 올라올 수 있으니까 밑에 내려갔는데 밑에 꼬리가 내면서 올라올 수도 있거든요. 그런 측면에서 변동성 11,000원, 종가 12,000원 생각해놓고 한 11,500원 정도, 11,000원 잡죠, 11,000원. 11,000원까지 한번 보고 대응하셨으면 좋겠다. 만약에 이 자리까지도 안 되면은 그다음부터 정리를 하시는 거예요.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는 가는 거 따라가지 마세요. 계속 그 종목 뭐 사도 될까요? 물어보는 종목들 다 간 종목들이요. 어차피 손절도 안 하실 거면서 그런 좀 문제가 있다는 거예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올라오면 매수 잘못하셨죠? 매수가가 목표가 되는 겁니다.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